그 옛날 옥색댕기 바람에 나부낄 때 봄나비 나래 위에 꿈을 실어 보았는데 흐르는 낙엽 따라 어디론가 가버렸네. 무심한 강물 위에 잔주름 여울지고 아쉬움에 돌아보는 여자의 길. 괜찮아요, 언니. <laughs> 자, 오셨는데 다시 한번 끊고서 다시 하겠습니다. 여기서. 자, 이미자 노래님 한번 두고 계세요. 나 불러드릴게요. 그 옛날 여로 옥색 댕기 바람에. 자, 듣고 계세요. 다시.
그 옛날 옥색 댕기
바람에 나부낄 때 봄나비 나를 위해 꿈을 실어. 자, 여로 갑시다. 그 옛날 옥색 댕기. 자, 다시 한번 갈게요.